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송드리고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를 이 시대의 영적 질병, 영적 재앙을 막으며 또 영적 전쟁 시대에 에, 파수꾼으로 영적인 의사로 삼중직의 대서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아지는 한 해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오니 날마다 복음의 말씀이 내 삶에 정리되어지는 어, 위로부터 오는 힘을 얻는 나만의 영적 서밋 타임을 갖게 하시고, 그래서 그 영적 서밋 타임이 지속되어짐으로 우리가 불신자 사고가 아니라 정말로 영적 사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 깨닫고, 깨달을 수 있으며 누릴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기르고 갖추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병든 세상을 살리며 마귀에게 눌린 자를 치유하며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복음 가지고 절대 불가능한 현장을 절대 가능케 하는 전도자로 응답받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이번 주 구역장권찰조장 메시지 복음편지 오 과입니다. 나는 왜 확신이 없는가? <clears throat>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clears throat> 어, 서론에 보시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자, 불신자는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게 당연한데 신자, 어, 신자의 상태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는 확신이 없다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는 사람 많죠. 예, 확신이 없다. 어, 확신이 없다는 건 무엇입니까? 어, 구원의 확신이기도 하고 동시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게 성취가 되는지 안 되는지, 기도 응답이 있는지, 하나님 말씀이 과연 나랑 상관이 있는지, 한마디로 이제 이 영적인 힘이 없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두 번째는 말 안 해도 확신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신자는 더 많이 있다. 확신 없다라고 얘기하지만은 또 어떤 사람은 아예 이 포장 상태로, 예, 왜냐면 믿음 안 좋아 보이면 안 되잖아요. 믿음 안 좋아 보이면 목사님이 심방 온다고 그럴 텐데 그러면 안 되니까 포장. 예. 또 어, 세 번째로 보면은 확신이 없어서 엉뚱한 일에 몰두하는 사람은 더 많이 있다. 이미 다른 것, 다른 것에 영적인 것, 육신적인 것, 모든 것을 그 중심을 이 빼앗긴 상태로 예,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더 많은 것이죠. 아, 자, 그게 왜 그런다고 나오고 있습니까? 그 첫 번째가 구원받은 자의 생명을 몰라서 그렇다. 예. 자, 구원받은 자란 무엇입니까? 자, 구원받은 자의 생명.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어떻게 됩니까? 지식으로, 마음으로, 또 시인해서 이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죠. 예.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영접에 관한 성경 구절 많이 있죠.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를, 나를 믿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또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문을 두드리시는데 문을 열면 하나님과 교제 상태가 회복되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게 된 그런 완전히 흑암에서 빠져나온 상태, 운명 저주 지옥 권세에서 해방되고 이 세상 풍족을 따르, 풍조를 따르며 공중권세 잡을 자를 따를 수밖에 없는 마귀의 종노릇 하던 상태에서 해방된 상태. 자, 구원받은 자의 생명 안에, 그죠? 그 거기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자는 자신의 능력과 관계없이 그 속에 성령이 주장하게 된다. 성령께서 어, 완전히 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신다. 주관하신다. <clears throat> 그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축복을 받았는가, 요거를 망각하고 망각하게 살게 하는 게 이 사단이 하는 일이죠. 거기 보시면은 생명 없는 자는 어떤 상태인가? 자, 생명 없는 자, 예수 생명이 없는 자, 예수 생명이 없는 자는 타락하여 생명 떠난 아담과 하와, 물고기 물 떠난 상태, 나무가 뿌리 뽑힌 상태, 새가 새장에 갇힌 상태, 네, 한마디로 원죄 상태죠. 그 영은 사단이 주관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그러니까 이 사단 종노릇, 마귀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많이 가져도 평안이 없다. 평안이 없고, 또 성취하면 끝없이 계속 분쟁하게 되고, 얻을수록 분쟁하고. 요즘 나온 드라마, 아, 그 뭡니까? 스위트홈인가요? 뭐 요즘 뭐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지만은 진짜 이거 그대로입니다. 그죠? 서로 죽이고 빼앗고 또 얻기 위해서 막 사기치고, 예, 공갈 협박하고 또 막 이런 나쁜 계략을 짜고, 이게 다 어디서 나온 겁니까? 하나님 떠난 생명 없는 상태가 죄로 인한 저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 되어 있습니까? 본인도 모르게 마귀의 인도를 받게 된다. 결국 육신도 정신도 어, 병들고 결국 이제 지옥 가게 된다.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저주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셨어요. 이거 상관없는 거예요. 상관없다. 나랑 상관없다. 더 이상 저주와 재앙의 보응의 조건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두 번째 보시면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몰라서 그렇다. 예, 구원받은 자의 축복. 자, 신자의 축복이죠. 첫 번째 보니까 구원받은 자는 재앙과 재해 보응의 조건에서 조건인 죄에서 해방된다. <clears throat> 자, 그 죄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원죄. 예, 원래 우리가 아담과 하와로부터 오게 된 죄죠. 아담으로 오게, 오게 된 죄. 또 자범죄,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 조상의 죄, 우리 과거에 우상숭배한 그런 모든 우상숭배로부터 오게 되는 그런 죄를 얘기합니다. 자, 그 모든 죄에서 뭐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됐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 우리가 예수 피로 말미암아 담력을 얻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됐다. 구원받은 자는 세상 짐과 사단 권세에서 즉시 해방된다. 예. 자, 염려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세상 짐하고 이 사단의 권세, 여기서 이제 해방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린이 전도 할 때요, 초등학생인데요, 얼마나 똑똑한지. 근데 똑똑한 만큼 엄마 걱정, 아빠 걱정. 사실은 엄마 아빠가 얘를 거의 뭐 방치해두다 키웠는데, 그런 애들 보면은요, 막 의외로 되게 뭐랄까요, 어, 성숙해 있어요. 초등학생인데. 그 아직도 제가 걔가 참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야, 너는 참 어떻게 초등학교 그, 이, 그 삼 학년 같지가 않다. 어, 왜 이렇게 생각이 어른스럽냐. 그러니까 얘가 엄마 아빠가 막 그냥 내놓다시피 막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예. 근데 얘가 이게 <laughs> 있는 거예요. 초등학생 주제에, 예, 세상짐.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예수님 영접하고 난 다음부터는 친구들을 끌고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너희들도 염려 근심에서 해방될 수 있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염려 근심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 자기처럼 똑똑한 줄 아는 것 같더라고요. 자, 구원받은 자는 지옥 권세에서 영원히 해방된다. 예. 지옥의 권세, 죽어서 지옥 가는 것도 있지만은 이미 불신자들은 이 지옥 배경 아래서 영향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예. 지옥의 모든 악한 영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옥의 권세를 완전히 부활하신 주님께서 끝내버리셨어요. 여기에서 해방됐다. 구원받은 자는 이 땅에서 여러 세대의 증거를 보인다. 예. 그 후대에게, 후대에게 이제 그 언약과 축복이 딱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에게, 이삭을 통해서 야곱에게, 야곱을 통해서 요셉에게. 이 언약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오늘 기도수첩 말씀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언약의 여정이 되는 것이죠.
자, 왜 확신이 없는가? 구원받은 자의 정체성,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축복, 그러면서 구원받은 자의 특권. 자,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있으면 누려야 되겠죠. 예. 복음 전파의 특권을 성도에게만 주셨다고 했습니다. 복음 전파. 이거는 특권입니다. 복음 전파. 예. 지금 뭐 코로나 시대라서 복음 전하기 어려운 시대인 것 같지만은 우리 교회는 이 보니까 매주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매주 이렇게 하나님께서 영혼과 제자를 계속 붙여주시는 거 보면서 아, 이 진짜 우리 교회가 아, 이 축복 계속 누리고 있구나. 이 앞에 거 일 번, 이 번 누리고 있으면은 이 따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라고 됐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과 함과 동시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반석이라. 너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겠다. 반석 같은, 반석이란 얘기 뭡니까? 완전히 전도자로 세우겠다. 그래서 너를 통해서 많은 영혼을 살릴 것이다. 예, 이 축복 주신 것이죠. 그러면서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 흑암 꺾는 권세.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예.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마귀를 없이 하셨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사단을 네 발 앞에 무릎 꿇게 하겠다. 흑암 꺾는 권세 주셨습니다. 누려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하십시오. 가정에. 예. 오늘도 우리 성희 사모가 뭐 이렇게 염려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해라, 기도. 기도부터 해라. 어. 기도하면 되지 않냐. 나중에 조은이가 엄마는 왜 기도 안 하고 염려, 근심 걱정부터 하세요? 이러면 어쩌려고 그래. <laughs> 기도해, 기도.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흑암 꺾는 권세를 주셨다. 예. 누리라는 것이죠. 예. 만왕의 왕. 예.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모든 만물이 그 발 앞에 무릎 꿇도록 복종시키도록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셨다니까요. 그러면서 기도 응답의 특권을 주셨다.
자, 기도응답. 염려부터 하지 마십시오. 천국 열쇠라고 그랬잖아요. 시 공간을 초월하는 천국 열쇠. 보좌의 능력과 소통되어지는 천국 열쇠. 내 생각 버리고 하나님의 절대계획 보는 천국 열쇠. 이거, 이걸 누려야죠. 그 네 번째 뭐라 되어 있습니까? 구원받은 자의 삶의 방법을 몰라서 그렇다. 우리 삶의 방법을 보면은 거의 이 불신자 방식으로 살아요. 예. 결론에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불신자의 삶의 방법, 불신자. 불신자는 주인이 나예요, 나. 그러다 보니까 나 중심으로 살죠. 그러니까 내가 염려하고 내가 근심 걱정하고 내 운명에 갇혀서, 그러면서 철저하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육신 중심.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내 자리, 예. 요거 예. 육신적인 거, 세상적인 거, 나 중심. 요게 불신자의 삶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예. 왜 성령 인도죠? 하나님의 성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니까. 왜 성령 인도 받습니까? 가장 좋은 거 예비해 두셨으니까. 왜 성령 인도 받습니까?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면은 너무 쉽게 해결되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나오죠. 다 아시는 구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보내실 보혜사 성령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평안을 끼치노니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말씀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듣고 끝나지 말고 정리하시라니까요. 내 것으로. 그래야 힘이 됩니다. 자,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염려를 버려야 한다. 자기를 포기할 때 완전히 얻게 된다. 숨은 계산은 버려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은 인간에게 속지 않는다. 염려, 자기 동기, 계산 버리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처럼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께 맡겨라. 자, 거기 보면 성령의 인도 받으려면, 자, 여기 성령의 인도 받으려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나와 있습니다. 자, 성령 인도 받는 방법. 첫 번째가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
자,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얘기 뭡니까? 하나님 중심이란 얘기예요. 또 삶의 우선, 우선이 기도여야 한다 되어 있습니다. 기도. 우리 찬양 중에 그거 있죠? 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은 은총에 대해서 감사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상당히 옛날 찬양인데 저는 그 찬양 좋아하는데요. 삶의 우선이 주님과 상의하고 주님께 여쭤보고 주님 주신 힘 가지고 세상 나가고, 그죠? 그러면서 뭐라 되어 있습니까? 삶의 전부가 복음 전파해야 된다. 복음 전파. 네. 이게 성막, 회막, 장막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다음에 삶의 중심, 삶의 우선, 삶의 전부를 성막, 회막, 장막으로. 이번 주 강단 말씀에도 말씀드렸죠. 예배와 말씀, 하나님 중심으로 갈 때 영적 사고력이 생긴다니까요. 제가 오늘도 그래서 송혜사모한테 육신적 사고방식만 얘기하니까 제가 좀 화를 냈어요. 아니 왜 영적으로 생각을 안 하냐. 영적인 힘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적 전쟁 시대라고 말씀드렸죠. 영적 전쟁. 전쟁의 개념이 뭐라고 그랬죠? 내가 상대방을 이기는 거 아니면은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집니다. 내가 싸우지 않으면은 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싸울 힘이 없으면은 지는 거고, 지면은 죽거나 포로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힘을 길러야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제 그 초롱자매가 같이 알바했던 어떤 영적으로 시달리는 친구가 계속 전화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초롱자매가 영적인 힘이 없으니까 이제 그 얘기 들으면서 본인이 계속 다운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님들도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영적인 힘 없, 얻는 시간 없고 기도의 비밀 얻는 시간 없으면은 누군가한테 세상 소리, 불신자 얘기, 또 여러 가지 염려 근심 얘기 들으면은 내 영적 상태에 영향을 준다니까요. 그래서 이 영적 상태는 반드시 전달되게 돼 있습니다. 네. 내가 영적으로 힘이 없으면은 불신자가 얘기하는 흑암의 영향 받아야 돼요. 우리 짝가정이신 분들 집에 가면은 불신자 남편, 불신자 가족들이 세상 얘기 이거 하는데 내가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그 불신자들의 말과 이런 모든 사상들이 들어온다니까요.
자, 영적 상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영적인 사고를 하느냐, 아니면 육신적, 육신 사고 방식이냐. <clears throat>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결국 끌려간다. 아, 그래? 아, 그러네. 우리 여리고 못, 못 가겠다. 그래. 그, 그 되겠냐? 끌려가요. 영적인 힘이 없는 사람들은 불신앙의 말에 끌려갑니다. 세상 말에 끌려갑니다. 그래서 결국 끌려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노예돼 버려요. 포로 됩니다. 근데 노예 포로가 실제로 되지만은 노예 포로 상태가 돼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불신앙 얘기해놓고 그 말에 스스로 잡혀요. 자기 말에 자기가 노예 포로 속국돼요. 아니면 상대방 말에 영향받든지. 그런데 오히, 근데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오히려 끌고 옵니다. 그죠? 요셉이 바로왕과 그 신하들의 영적 분위기로 확 끌고 왔어요. 다니엘이 영적인 힘이 있으니까 그 나라 전체 사람들의 불신자들의 영향력에 영향받지 않고 그들을 확 끌고 왔어요. 영적으로 이미 정복한 거예요. 바울이 힘이 있으니까 감옥 안에서도 영적으로 확 끌어, 끌어내잖아요. 영적인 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영적인 힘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을 복음의 관점으로 이렇게 딱 복음의 능력으로 끌고 오는데 굉장히 그러면서도 겸손해요. 그런데 알고 보면은 영적인 힘으로 다스리고 정복하죠. 영적인 힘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우리 이번 주일 말씀처럼 이 영적인 힘을 만드는 영적 루틴을 빨리 만드시라니까요. 세 가지 힘이라고 말씀드렸죠. 누릴 수 있는 힘, 살릴 수 있는 힘, 그 다음에 섬길 수 있는 힘. 그럼 내가 정말로 예배와 말씀, 이 묵상, 정말로 정리, 예, 나만의 이 힘 얻는 이 요구를 꼭 가지셔야 됩니다. 예. 어, 그래야 끌려가지 않습니다. 자, 혹시 우리 성도님 중에 내가 지금 이 상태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복음편지 오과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아, 내가 종교생활에서 벗어나야 되겠구나, 아, 진짜로 구원받은 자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는데 내가 이제는 내 삶의 방법을 바꿔야 되겠다. 불신자 사고방식이 아니라 신자는 성령의 인도받고 하나님 중심, 기도 중심, 복음 전파 중심. 그래서 어, 정말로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영향을 줄 수 있는, 아니 영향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그러한 전도자로 응답받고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 다 주시고 하나님 자녀됨과 동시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으며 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절대 언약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만 따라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불신자 사고방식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중심, 복음 중심 되어서 모든 일을 생각할 때 영적 사고방식으로 생각하게 하시고, 그래서 누릴 수 있는 힘, 살릴 수 있는 힘, 섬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한 자들 될 수 있도록 반석으로 세우시고, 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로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을 가정의 파수꾼으로, 현장의 전도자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